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복지티비의 똑순입니다. 어, 정부가 이 차 긴급 재난지원금 발표를 한 후에 언론에서 정말 많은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요, 맞는 기사도 있고 또 가짜 뉴스도 있는데요. 이 가짜 뉴스에 대해서 정부가 어, 설명 자료, 반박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섯 가지예요. 이 다섯 가지 설명을 하면서 좀 구체화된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오늘 전달드리도록 할게요. 정부의 추가 발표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일 차도 아직 못 받았는데 이 차는 언제 받나요? 둘째, 선지급 후 확인 다 해주는 게 아니라고요? 셋째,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추석 전에 가능할까요? 넷째, 지원 가능, 지원 제외 업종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다섯 번째, 폐업했습니다. 재도전 장려금 가능할까요? 노인복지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째, 긴급 고용안정지원금 일 차도 다 못 받았는데 이 차는 언제 받나요? 지난 구월 십일일이었죠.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일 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도 아직 못 받았는데 이 차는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냐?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 차 접수한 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 아직 못 받은 분이 많으세요. 그렇다 보니 이 차 신청하기도 전에 겁이 납니다. 일 차도 못 받았는데 이 차는 도대체 언제 나올까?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요. 도대체 긴급 재난지원금이 긴급이 아니다, 이런 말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반박자료, 설명 자료를 냈는데 이 자료에 좀 구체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살펴볼게요.
우선 일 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에 대해서 현재 전체 신청 건수 백칠십육만 건에 대한 심사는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총 백사십구만 건에 대해서 지급이 결정되었고요. 지급이 결정된 백사십구만 건의 구십오 퍼센트인 백사십일만 건에 대해서는 지급을 완료했습니다. 이 지급액이 약 이조 사억 원입니다. 다만 이 신청 인용건을 포함해서 추가적으로 예산을 확보하고 또 이를 집행하는 과정에서 일부 지급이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십사 일에 시작하는 주 초에 지원금을 받지 못한 분들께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일부만 지급받은 분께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지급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최초 보도 자료에는 없었던 내용이죠. 이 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은요, 시중은행을 통해서 대량 공급이 되기 때문에 일 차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선지급 후확인 다 되는 건 아니라고요?
구월 십일일 기사입니다. 제목이요. 정부 고용 취약층 소상공인 지원금 선지급 후확인이라는 내용이에요. 어, 주요 내용이요. 고용 취약계층이나 그리고 소상공인, 육아 부담 가구 대상 지원금은 먼저 지급을 하고 그 다음에 확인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요, 이 모든 사람들에게 선지급 후확인 해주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먼저 지급을 해주고 또 어떤 사람은 확인을 다 한 다음에 지급해주겠다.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구는 빨리 해주고 누구는 확인 다 한 다음에 지급을 한다는 건데 도대체 누가 빨리 받고 누군 늦게 받는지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정부가 선지급 후 확인하겠다는 대상은 바로 소상공인 새희망 자금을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소상공인 새희망 자금의 경우에 국세청 과세 정보, 이미 있는 정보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추가적으로 이천이십 년에 매출 확인이 어려운 간이과세자, 이 간이과세자에 대해서는 신청할 때 먼저 지급을 하고 나중에 내년 일월에 부가세 신고 한 다음에 후 확인해서 더 준 부분이 있다면 돌려받는 방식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반면에 고용안정을 위한 고용유지지원금, 고용안정지원금, 그리고 저소득층 긴급생계지원, 긴급 돌봄지원 등은 선지급 후 확인 방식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확인을 다 하고 주겠다라는 거죠. 시간이 좀 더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 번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추석 전에 가능할까요? 구월 십일 기사입니다. 제목이요. 소상공인 매출 감소 추석 전에 확인 힘들어 라는 문구가 눈에 띄는데요. 아, 긴급 재난지원금이라는 말처럼 정말 긴급하게 지원이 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기사 내용에 대한 정부의 추가 자료 함께 살펴보시죠.
정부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추석 전에 지급 개시될 수 있도록 조치할 계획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 한 줄에 참 많은 해석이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급 개시와 지급 완료는 다르다는 거죠. 지급 개시는 말 그대로 지급을 시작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추석 전에 주기 시작을 하겠지만 지급을 완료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좀 세부적인 내용이 발표됐습니다. 행정정보를 활용해서 매출 감소 여부가 확인 가능한 소상공인은 그래도 절차가 비교적 간단합니다. 올해 일월에 부가세 신고하신 분들은요, 정부가 작년 대비 올해 매출이 감소했음을 확인하면 신속 지급 대상자로 분류해서 문자 메시지를 보낼 예정입니다. 이 문자 받으신 분들은요, 소상공인 진흥공단 웹사이트 등을 이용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별도 서류 제출 없이요, 그냥 간단한 본인 신청 절차만 거치면 금융기관을 통해서 추석 전에 지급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에 간이과세자나 올해 창업하신 분들은 올해 일월에 부가세 신고 실적이 없죠. 이 경우에는요, 세금 계산서나 신용카드 매출액 등 증빙 서류를 첨부해서 직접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어, 유월이나 칠월에 대비해서 팔월 매출이 감소했다는 점을 입증해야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속 지급 대상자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게 누구냐 궁금하실 거예요. 그리고 내가 신속 지급 대상자에 해당되느냐 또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정부의 발표에 따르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창업한 소상공인의 경우에는요, 대부분 신속 지급 대상자가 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반면에 이천이십 년 이후에 창업하신 분들은 행정자료 확인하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증빙 서류를 가져가서 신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급이 추석 후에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 번 지원 가능, 지원 제외 업종이 궁금합니다. 이건 구월 십일 발표된 기사인데요. 제목이 노래방은 되고 무도장, 유흥주점은 제외라는 제목입니다. 내용은 소상공인들 사이에서도 군데군데 사각지대가 정말 많이 존재한다는 거거든요. 정부가 계속해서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보도 설명 자료에는요, 지원 가능 업종과 지원 제외 업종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먼저 지원 가능 업종입니다. 코로나 재확산으로 매출이 감소한 연매출 사억 원 이하 모든 소상공인이 지원 대상인데요. 집합 금지 업종 혹은 집합 제한 업종으로 지정되지 않았더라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도권 음식점은 집합 제한 업종이었지만 비수도권 음식점은 집합 제한 업종이 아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우에 지원 가능하고요. 또 커피 전문점, 개인 택시 기사 등도 지원 요건을 충족할 경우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단란주점도 요건 충족 시 지원 가능합니다. 식품위생법상 유흥주점과는 달리 구분되기 때문에 지원 가능하다고 하고요. 온라인 쇼핑몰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지원 제외 업종은요. 집합 금지 업종이라고 하더라도 유흥주점과 콜라텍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개인 택시기사는 지원받을 수 있지만 법인 택시기사는 지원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지원 가능 업종하고요, 지원 제외 업종을 각각 살펴봤는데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지원해주는 데가 있고 안 해주는 데가 있는 거냐. 사실 코로나십구로 피해 입은 건 다 똑같잖아요. 아, 정부의 발표에 따르면요, 소상공인 정책자금 융자 제외 대상 업종이라는 분류가 있는데 이 근거에 기준을 한다고 합니다.
연매출이 사억 원 이하여도 지원금을 못 받는 업종이 있습니다.
유흥, 도박업종, 변호사, 회계사, 병원 등 전문 직종, 그리고 부동산 임대업종이 제외됩니다. 구체적으로는요, 복권 판매업, 성인 오락실, 성인용품 판매점, 휴게텔, 뭐 약국, 동물병원, 골프장, 다단계 방문 판매업, 점집 등입니다.
오 번 폐업했습니다. 재도전 장려금 받을 수 있을까요? 이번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폐업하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경우에 정부는요, 재도전 장려금이라고 오십만 원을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약 이십만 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요, 폐업을 했나 안 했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폐업 날짜가 언젠지 그게 핵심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기준 날짜는요, 바로 팔월 십육일입니다. 팔월 십육일 이후에 폐업한 소상공인은 재도전 장려금 오십만 원 받을 수 있고요. 팔월 십오일 이전에 폐업한 소상공인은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팔월 십오일 이전에 폐업한 자영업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생기죠. 정부의 보도자료를 보면 일 차 그리고 삼 차 추경에서 폐업 점포를 지원하기 위해 반영된 점포 철거비 지원 등 기존 프로그램을 통해 지원받으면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존 프로그램이라는 건요, 소상공인 재기 지원 프로그램을 말하는 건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점포 철거비 최대 이백만 원, 그리고 재취업 장려금 최대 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팔월 십오일 이전에 폐업하셔서 재도전 장려금 오십만 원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소상공인 재기 지원 프로그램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긴급 재난지원금 발표에 대해서 쏟아진 많은 기사들, 그리고 그 기사에 대한 정부의 반박 설명 자료까지 살펴봤습니다. 아, 이 과정에서 많은 부분들이 좀 구체화가 됐는데요. 앞으로도 발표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최신 정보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인복지티비의 똑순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